향 엄청 좋아요. 네. <laughs> 그쵸?
아빠, 내가 키운 바질이야.
뭐야?
대박이지?
감동. 내가 안 먹는 콩 다 줘야지. 어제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진짜 진짜 오늘 미친 듯이 진짜 했거든. 진짜 미친 듯이 했어. 한 번도 안
대단한 거라고 그러니까 어 그래? 그러더니 그러면 한국어 바뀌었나?
아니, 나 대단하잖아.
와, 백악관 출입할 것 같은데.
너무해.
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진짜 활용 가능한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후배가 유명한 유튜버거든요. 지나친 텐션이라고 프랑스 선생님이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본인의 쇼츠에 올린 표현들을 제가 좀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부탁을 받았다가 거절할 때 Non merci, c'est gentil. 너 thank you, 너 정말 친절하구나 라는 뜻이래요. 포장 or 취식. C'est emporter s'il vous plaît. 포장할게요. C'est emporter. 와, 얘가 먹은 여 타르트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? 이거 주문하는 것도 좀 공부해. Une carte citron meringuée, s'il vous plaît. 주문하고 이게 단가요? 했을 때 c'est là-dessus. Merci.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 이 발음 이거 QC 이거는 뭔지 몰라서 깨소키 같은데 이거는 내일 지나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N'importe quoi 아무거나요. Quel est votre préféré? 최애가 어떤 거예요? Vous avez voyagé en Corée? 한국 여행한 적 있으세요? 너 되게 사교적이다. C'est vrai? 정말요? 했고요. 저는 내일 공항 버스를 타고 파리로 향합니다. 근데 하루 싱가포르 경유여가지고 얼마 시간까지 이틀 더 있어요. 향 엄청 좋아요. 네. <laughs> 그쵸?
아빠, 내가 키운 바질이야.
뭐야?
대박이지?
감동. 내가 안 먹는 콩 다 줘야지. 어제 새벽 3시에 일어나가지고 진짜 진짜 오늘 미친 듯이 진짜 했거든. 진짜 미친 듯이 했어. 한 번도 안
대단한 거라고 그러니까 어 그래? 그러더니 그러면 한국어 바뀌었나?
아니, 나 대단하잖아.
와, 백악관 출입할 것 같은데.
너무해.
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진짜 활용 가능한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후배가 유명한 유튜버거든요. 지나친 텐션이라고 프랑스 선생님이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본인의 쇼츠에 올린 표현들을 제가 좀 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부탁을 받았다가 거절할 때 Non merci, c'est gentil. 너 thank you, 너 정말 친절하구나 라는 뜻이래요. 포장 or 취식. C'est emporter s'il vous plaît. 포장할게요. C'est emporter. 와, 얘가 먹은 여 타르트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? 이거 주문하는 것도 좀 공부해. Une carte citron meringuée, s'il vous plaît. 주문하고 이게 단가요? 했을 때 c'est là-dessus. Merci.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?